한 주간의 북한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TV 가이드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엔 어떤 북한 뉴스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북한이 지난 11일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가 당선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남조선에서 3월 9일 진행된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보수야당인 국민의힘의 후보 윤석열이 근소한 차이로 당선됐다고 짧게 전했습니다. 북한은 그동안 보수정당의 후보가 당선됐을 경우 늦게 보도하거나 짧게 사실만 보도했는데요. 한 문장으로 짤막하게 보도한 점에서 보수정당 후보 당선에 불편한 속내를 드러냈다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Kim jong-un 북한 국무위원장이 서해위성 발사장을 찾아 발사시설을 확장, 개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경애하는 Kim jong-un 동지께서 서해위성 발사장을 현지 지도하셨습니다.
서해위성 발사장은 과거 북한이 위성 발사를 명분으로 ICBM 시험 발사했던 장소인데요. ICBM 시험 발사를 위한 단계적 수순에 사실상 진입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김 위원장의 서해위성 발사장 시찰을 윤석열 후보의 당선 확정 다음 날 공개한 점도 주목되는데요. 북한은 차기 정부 출범을 앞두고 도발 수위를 점진적으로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Kim jong-un 위원장이 Pyongyang 송신 송화지구 주택건설 현장을 현지 시찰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부동산 공급이 초미의 관심사인 것처럼 북한도 주택 공급에 힘쓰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북한은 작년부터 5년간 Pyongyang의 주택을 매년 1만 가구씩 총 5만 가구를 짓는 것을 목표로 건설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송신 송화지구에는 80층짜리 초고층 주택과 보건교육 편의시설, 그리고 여러 공원, 고가다리가 지어졌는데요. 완공을 앞둔 Pyongyang 송신송화지구의 주택 건설 현장을 보시면서 이번 주 TV 가이드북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우리 당의 원대한 주체 건축 발전 정책과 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방대한 수도건설 5개년 계획에 따라 송신 송화지구에 일떠서고 있는 첫해 1만 세대 살림집 건설이 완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